안녕하십니까. 티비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효자동에 있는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원룸 건물은 현재 주인세대가 공실이라 주인세대에 거주를 하면서 임대소득이 가능한 원룸 건물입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원룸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씨씨티비가 있습니다. 계단 밑에 조그만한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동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벽면 타일과 바닥은 아주 깨끗합니다. 포인트 타일이 있습니다. 이 층입니다. 이 층에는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가 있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에는 원룸 한 개, 미니 투룸 한 개, 정투룸이 한 개 있습니다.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 층에는 한 가구, 주인 세대 한 가구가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 앞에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이 창고에 여러가지 물품을 쌓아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 층 창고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옥상입니다. 옥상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이나 방수 페인트를 한번 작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원룸은 주변에 아파트가 아주 많은 지역입니다. 포항공대 학생들과 철강공단에 근무하는 근로자들이 많아 원룸 수요는 계속 많은 곳입니다.
주인 세대에 들어왔습니다. 현관문과 신발장입니다. 거실입니다. 거실 천장 조명을 아주 잘 설치해 놨습니다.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에 붙박이장이 있고 빨래걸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천장은 돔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큰 창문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부엌입니다. 주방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주방 쪽에 베란다가 하나 있습니다. 베란다에는 보일러와 빨래걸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천장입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상세 페이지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중개 대상물의 종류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입니다. 주소는 경북 포항시 남구 효자동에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오 제곱미터 육십이 평입니다. 건축물 면적은 삼백오십일 제곱미터 백육 평입니다. 총 층수는 사 층입니다. 방향은 주인세대 안방 기준 남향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구월 칠일입니다. 구성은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인 원룸이 두 개 있습니다. 방 한 개, 거실 한 개, 화장실 한 개인 미니 투룸이 두 개 있습니다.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거실 한 개인 정투룸이 두 개 있습니다. 주인세대 한 개 있습니다. 주인세대는 방 세 개, 거실, 주방, 욕실이 두 개 있습니다. 주차는 일곱 대입니다. 주변에 주차할 곳은 많이 있습니다. 관리비는 없으나 수도와 전기 사용료는 별도 사용료가 있습니다. 보증금은 일억 이천만 원이며 월세는 이백십만 원입니다. 보증금과 월세는 주인세대 공실인 상태에서 계산을 했습니다. 입주 가능일은 주인세대가 공실이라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도로는 현재 십 미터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대출금은 현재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만 개인 신용도에 따라 적거나 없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주인세대 공실인 상태에서 수익률은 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인수 가능 금액은 대출 없이 인수할 경우는 구억 팔천만 원입니다. 대출금 삼억 이천만 원을 인수할 경우 인수 가능 금액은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총 매매 금액은 십일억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